오늘 이 시간에는 국내 최초의 명품 홈데코 브랜드로 인정받고 있는 어, 주식회사 아토아트의 신서윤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오랜만이죠, 신 대표님?
네.
예, 시청자분을 위해서 인사부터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아토아트의 대표 신서윤입니다.
아토아트가 아마 지금까지 이렇게 보면 어, 이 업계에 이렇게 화제를 많이 불러일으켰던 업, 어, 제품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그런 제품 있으면 좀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토아트는 전 세계 사십여 개 음, 회사와 또 작가들과 독점 계약을 맺으면서 진행을 해오고 있습니다.
네. 음,
이태리의 리니아 아르젠티랑 미다라는 회사를 들 수가 있습니다.
음, 네네.
리니아 아르젠티는 은 장식품과 은으로 만든 시계를 어, 선보이고 있고요.
음,
미다는 특히나 어, 큰 부조 액자가 굉장히 유명한 대표 상품입니다.
네네. 네네.
또 그 주세페 알마니 디자이너를 선도로 한 플로렌스의 어, 작품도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음, 네. 요새 아주 화려하게 이렇게 각광을 받고 있는 것이 이런 옥화더라고요.
네.
이게 이제 넘어온 계획이라든가 이런 걸 좀, 좀 잠시 좀 설명할 수 있을까요? 네네.
네, 저희가 어, 세계 작가들의 작품을 진행을 해오면서 저희 자체 브랜드에 대한 갈망이 있었습니다.
네네. 음,
어떻게 하면은 국내 브랜드를 개발을 하면서 그 디자인을 접목시켜서 선보일 수 있을까 하면서 어, 만들어낸 게 아토제이드 브랜드입니다.
음. 아토제이드 천연옥화 이렇게 나오는데요.
네.
이 천연옥화가 <laughs> 뭔지 좀 이렇게 시청자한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굉장히 관심이 높습니다.
옥은 뭐 문헌이나 또 구전으로도 저희가 많이 들어왔지만 건강에 굉장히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음. 네네.
산자부 산하기관인 케이씨엘에 의뢰를 했습니다.
네네.
그때 구십일 점 사 퍼센트의 원적외선 방사율을 어, 입증받았습니다.
음. 아, 그렇습니까?
네.
구십일 점 사 퍼센트면 굉장히 높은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 제 기억으로는 팔십 퍼센트 이상도 굉장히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없는데요.
네. 네.
이게 아마 이 옥플라워의 이게 케이씨엘 의대에서 구십일 점 사 퍼센트면 아주 최고 높은 거로 이렇게 알고 있는데요. 그게 그 자체가 각광을 받지 않습니까? 화제가 됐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예, 그리고 사실 그 암모니아 이렇게 방지 효과라든가 이런 것도 한번 같이 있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때 인증됐던 사건.
네.
네네.
암모니아도 육십칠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새집 증후군의 원인인 포름알데히드도 사십 퍼센트의 탈취 효과가 예, 검사 결과로 나왔습니다.
음. 네네. 네네. 음. 네. 이렇게 옥이 저는 새삼스럽게 지금 신 대표님이 이렇게 그 소개하는 걸 계기해서 다시 한번 좀, 예, 이렇게 인식하는 계기가 됐어요.
네. 그리고 올해 라돈 사태가 이제 큰 이슈가 되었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어, 검사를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음, 음.
밀폐된 공간에서는 특히나 라돈의 수치가 더 올라가기 마련입니다.
빨리 올라간다면요? 그게요.
네, 그래서 저희도 작은 박스 안에서 라돈의 수치를 측정을 했었을 때 리터당 영 점 삼 피코큐리가 나왔었거든요.
네네. 음. 어허.
그 작은 상자 안에 아토제이드 옥플라워를 넣고 이십 분을 기다렸다가 수치를 재어보니 놀랍게도 라돈 수치가 영, 영 점 영영.
음. 네. 음. 음. 거의 없어지는 거 아닙니까? 영 점 영영.
완전 정확하게, 예, 정확하게 라돈이 모두 다.
예, 예, 예. 소비자 반응 좀, 지금까지 나타난 소비자 반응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음, 오랫동안 개발하는 데 시간을 쏟았거든요.
네. 네네.
예, 오 년 넘게 준비 기간을 거쳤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받아보신 분들에 대한, 어, 반응이 굉장히 폭발적이셨어요.
음. 네네.
그래서, 어, 실제로 이런 옥으로 만든 꽃 자체를, 옥플라워를 보시질, 보신 적이 없으시기 때문에 굉장히 새롭다, 신비롭다 이런 반응들이 굉장히 많으셨고요.
음. 네네. 음. 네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 많은 기업체들에서 예, 서, 축하 선물로 저희 옥플라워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특히나 이번에는 올해는 삼성전기와 삼성생명에서 어, 신입 직원들의 부모님께 저희 옥플라워의 예, 꽃다발을, 어, 선물로 보내드렸거든요.
음. 아, 그렇습니까? 네네. 음.
그랬더니 이제 에스엔에스를 제가 이제 찾아보니까는 와, 이런 옥으로 만든 꽃 처음 본다.
네네.
뭐 평생 간직해야지.
음.
뭐 이런 내용들로 이제, 예, 많이 이제 올려주시면서, 어, 굉장히 이제 좋은 반응을 받고요.
음.
특히나, 어, 하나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을 비롯한 뭐 은행 및 뭐 다른 금융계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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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그래서, 음, 저희의 이제 고객사 쪽에서 더 아토제이드의 옥플라워를 더더욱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이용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오늘 그 장시간 동안 이렇게 인터뷰 응한 거에 대해서, 어, 우리 한국경제티비의 송재효 대표를 비롯해서 임직원을 대신해서 제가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표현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